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모의고사, 기출 분석, 변형 문제를 제공하는 국어 전문 학습자료 제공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같이 살펴볼 부분은요. 고일 공통국어 창비, 나는 오늘입니다. 첫 번째 연부터 보겠습니다. 나는 오늘 토마토. 앞으로 걸어도 나, 뒤로 걸어도 나, 꽉 차 있었다. 여기에서 나라고 시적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토마토라고 이야기하며 시적 대상을 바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에 은유법이 사용됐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도 나는 오늘의 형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걸어도 뒤로 걸어도 나는 나라고 제시하며 이러저러 하더라도 나는 나, 본래의 나는 변하지 않는다. 자신의 자아를 굳건하게 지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또한 종결어미의 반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연으로 갈까요? 나는 오늘 나무, 햇빛이 내 위로 쏟아졌다. 바람에 내 몸을 맡기고 있었다. 위로, 옆으로, 사방으로 자라고 있었다. 여기서 시의 패턴을 확인할 수 있겠죠? 나라는 화자를 나무, 시적 대상에 계속해서 은유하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자연물과 함께 위로, 옆으로, 사방으로 자라나는 자신의 성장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나무라는 시적 대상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면에서는요. 나는 오늘 유리, 금이 간 채로 울었다. 거짓말처럼 눈물이 고였다. 진짜 같은 얼룩이 생겼다. 이번에는 자신을 유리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금이 간 채, 즉 유리가 상처받아서 금이 간 모습을 자신이 시련과 고통을 받고 있는 모습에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은유 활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거짓말처럼 눈물이 고였다. 진짜 같은 얼굴이 생겼다. 라며 거짓말과 진짜라는 시어의 대비가 나타납니다. 화자는 눈물이 고인 자신의 모습을 유리에 생긴 얼룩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연에서는요. 나는 오늘 구름, 또 다른 시적 대상이 나타납니다. 시시각각 표정을 바꿀 수 있었다. 내 기분에 취해 떠다닐 수 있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움직이는 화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네요. 오연, 나는 오늘 종이, 무엇을 써야 할지 종잡을 수 없었다. 텅 빈 상태로 가만히 있었다. 종이가 텅 비었다라는 걸 자신의 공허함, 허전함을 표현하는 데에 사용했습니다. 사각사각, 나를 쓰다듬어 줄 사람이 절실했다. 여기서 사각사각이라는 음성상징어 활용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해당 음성상징어의 활용과 그에 대한 효과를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나를 쓰다듬어 줄 사람, 즉 화자를 보살펴 줄 사람이 절실했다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육연으로 나는 오늘 일요일, 내일이 오지 않기를 바랐다. 일요일, 저희가 월요일이 오면 학교에도 가야 되고 일하시는 분들은 일하러도 가야 되니까 내일이 오지 않기를 바라게 되는 날이죠. 이처럼 내일이 오지 않기를 바라고 계속해서 휴식하고자 하는 화자의 심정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는 오늘 그림자, 내가 나를 끈질기게 따라다녔다. 저희가 그림자가 있으면 물체를 끊임없이 따라다니는 게 바로 그림자잖아요. 마치 이 그림자처럼 자신을 계속해서 따라다니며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계속해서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잘못한 일들이 끊임없이 떠올랐다. 나는 오늘 공기, 내 옆을 맴돌고 있었다. 아무도 모르게 너를 살아있게 해주고 싶었다. 공기라는 시적 대상을 통해서 너, 그러니까 너를 생활할 수 있게, 살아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공기죠. 계속 옆을 맴돌면서 너를 소중히 살아있게 해주고 싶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오늘 토마토, 내 앞에서 온몸이 그만 붉게 물들고 말았다. 첫 연과 마지막 연에서 토마토가 반복되고 있죠. 매일 나의 모습이 달라짐에도 불구하고 모두 동일한 나라는 자아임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구조적 통일성과 안정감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내 앞에서 온몸이 붉게 물들고 말았다는 것은 너를 좋아하는 나, 너에 대한 호감을 붉게 물들었다라는 색채어를 통해서 선명하게 형상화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시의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이와 관련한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시와 같은 갈래의 문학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묻고 있네요. 잠시 영상을 멈춰두신 후에 문제 풀어보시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일 번의 답 사 번으로 찾아줄 수 있겠습니다. 시적 대상에 투영된 화자의 정서를 공감하며 감상한다. 해당 시는 서정갈래의 작품으로 특정 대상의 화자의 감정을 빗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적 대상에 투영된 화자의 정서를 공감하며 감상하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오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사건과 갈등의 흐름을 중심으로 내용을 전개하며 감상한다. 해당 내용은 서사갈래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음으로 이 번 등장인물 간의 관계와 대화를 분석하며 감상한다. 여기서 대화를 분석한다는 것에서 저희는 극갈래에 대한 설명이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삼 번 문학작품의 주제를 사회적 배경과 연결하여 분석하며 감상한다. 서정갈래는 주로 개인의 감정을 표현하며 주제를 전달하기 때문에 사회적 배경과 반드시 연결할 필요는 없겠죠. 따라서 삼 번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오 번 서술자의 시점과 서술 방식이 독자에게 주는 효과를 분석하며 감상한다. 해당 내용 또한 일 번 선지와 마찬가지로 서사갈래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기까지 나는 오늘 살펴보았는데요. 더 많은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